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고대 그리스의 성문화 이야기입니다. 고대 그리스는 서양의 고대 문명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국가이죠. 그리스가 발전시킨 문화와 예술에 대한 영향력은 당시에는 물론이고 아직까지도 영화나 게임과 같은 미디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서구권 영화들을 보면 종종 그리스 신화에서 모티브를 가져오는 경우도 많죠. 이런 경우 배경 설명을 하지 않고 이야기를 진행하는데 그만큼 그리스 신화가 모두가 알 정도로 익숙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문화를 가진 그리스이지만 우리가 잘 모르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바로 그리스의 성문화이죠. 만연하던 동성 간의 연애부터 합법적으로 성을 사고 파는 것까지 현대 시선으로 봤을 때는 다소 충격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고대 그리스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그리스의 성문화가 개방적이고 때로는 독특하게 보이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 고대 그리스의 사회적 배경부터 알아야 합니다. 인간에게 행복을 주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요즘은 행복의 조건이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고대 그리스인들은 육체적인 쾌락이 주는 행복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인들은 성을 대할 때 숨김이 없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죠. 너무 과한 것은 좋지 못하며 정상적인 사랑의 형태가 아니라고 말하긴 했지만 사실 허울 좋은 말에 불과했습니다. 다만 육체적인 아름다움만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지적인 아름다움을 함께 갖추는 것이 최고의 미덕이라 여겼죠. 조선으로 치면 기생들처럼 얼마나 지적이냐에 따라 급이 나누어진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고대 그리스 미술에서 육체를 표현한 작품이 많은 것도 개방적인 그리스의 성문화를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이죠. 그런데 당시에 조각상이나 그림을 보고 있으면 여성보다 남성의 육체를 표현한 작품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보통 육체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한 작가들은 여성의 몸을 그리거나 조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고대 그리스는 그렇지 않았죠. 고대 그리스는 극심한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단순히 가부장적인 사회였던 것이 아니라 남성은 완벽한 존재이고 여성은 생식을 위해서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했죠. 남성에 대한 찬양적인 분위기는 점점 커져서 남성 간의 사랑으로 이어졌습니다. 완벽한 존재인 남성끼리 하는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이런 문화는 어린 남자는 스승에게 성을 바치고 스승은 제자에게 자신의 지식과 지혜를 전수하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일명 페더레스티로 발전합니다. 재미있는 건 고대 그리스인들은 부부끼리의 관계보다도 페더레스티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페더레스티는 소수의 사람들만의 문화가 아니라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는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성끼리의 사랑을 모두가 즐겼고 국가에서도 권장했죠. 오늘날 서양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로 꼽히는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자신의 제자인 알키비아데스와 사랑에 빠졌죠. 알키비아데스가 소크라테스를 유혹했지만 소크라테스는 안간힘으로 참으며 관계를 거부했다는 이야기는 상당히 유명합니다. 이런 모습이 나타난 이유는 고대 그리스가 남성 중심적인 사회인 것 외에도 그리스인들이 받아들이던 사랑의 형식이 오늘날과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이 나누던 사랑은 각자가 수행할 수 있는 역할을 중요하게 여겼죠. 이 역할이라는 것은 넣는 자라는 뜻의 에라스테스와 받아들이는 자라는 뜻의 에로메노스로 나눠집니다. 각자가 어떤 역할을 수행했는지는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 생각이 되네요. 그리스 사회에서 남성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30대 이상의 기혼 남성이어야 했습니다. 나이가 모두 차지 않은 남성은 에라스테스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었죠. 아직 에라스테스가 되지 않은 남성은 에로메노스가 되어 스승을 섬기며 남성이 되어갔던 겁니다. 여성은 아무리 나이가 들고 지혜와 지식이 쌓여도 에라스테스의 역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계속 에로메노스로 남았죠. 당연히 예외적인 상황으로 30세가 넘어서도 계속 에로메노스의 역할을 하고 싶어하던 남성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키나이도스라는 이름으로 불렸죠. 이러한 관점 때문에 그리스인들은 남성과 여성의 기능을 모두 가진 자웅동체가 가장 완벽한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웅동체는 아니지만 여성과 남성의 몸을 모두 경험했던 테이레시아스가 그리스 신화에서 추앙받는 존재로 나오는 이유도 이런 배경 때문이죠. 남성끼리의 사랑이 유행했다고 해서 여성끼리의 사랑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성에 대해서는 자유로웠죠. 하지만 사회적으로 받는 시선에는 차이가 컸는데 여성끼리의 사랑을 향한 시선은 그다지 곱지 않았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성문화가 아무리 개방적이라고 해도 여성과 여성끼리 그리고 30세가 넘지 않은 남성끼리의 사랑은 정상적인 관계로 보지 않았죠. 여성과 여성 혹은 어린 남성끼리는 숨어서 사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과의 사랑은 차별이 많이 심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외국인과의 사랑이 인정되지 않았죠. 이유는 고대 그리스 사회에 깔려있는 외국인에 대한 혐오적인 편견 때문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외국인을 바바리안이라 부르며 바바리안과 사랑을 나누는 그리스인은 똑같은 바바리안으로 봤죠. 고대 그리스는 동성애만큼이나 개방적이고 다소 독특한 성문화를 하나 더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을 사고 파는 문화죠. 중요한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고대 그리스에서는 성을 사고 파는 것은 불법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역시도 성에 대해서 적극적이고 개방적이었던 것과 사랑의 역할을 중요시했던 고대 그리스의 사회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지만 당시 남성들이 결혼을 하는 시기가 늦었던 이유가 가장 컸죠. 앞서 말했던 것처럼 남성이 진정한 의미의 성인 남성이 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에라스테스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30세가 넘어야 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여성들은 보통 14살에서 18살 사이에 결혼을 했죠. 성을 사고 파는 직업에 종사하는 여성들의 종류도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각각 포르나이, 아우레투리데스, 그리고 헤타이라라는 이름으로 불렸죠. 가장 먼저 포르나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했던 것처럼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는 여성들의 지위가 상당히 낮은 편에 속했는데 그 중에서 포르나이는 다른 국가에서 노예로 분류되는 이들과 비슷한 대우를 받았죠. 실제로 포르나이로 종사하는 여인들은 보통 외국인과 그리스인 사이에서 태어난 여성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포르나이들은 자신을 따라오라는 문구가 새겨진 신발을 신고 돌아다녔죠. 이 신발을 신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면 바닥에 자신을 따라오라는 문장이 찍혔습니다. 이런 호객행위는 큰 소리를 낼 수 없는 야간에 주로 활동했던 포르나이들이 손님을 끌기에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죠. 매혹적인 뒷모습과 함께 바닥에 유혹하는 문장을 남기며 돌아다니는 포르나이들을 따라가는 남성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비싼 값을 치른 뒤에야 자신의 욕구를 풀 수 있었죠. 가장 낮은 위치인 포르나이들과 하룻밤을 보낼 때 필요한 돈은 한 가족이 일주일을 생활할 수 있는 비용이었습니다. 상당히 비쌌죠. 포르나이의 바로 위에 자리 잡은 여인들은 아우리투리데스입니다. 아우리투리데스는 사실 완전히 성만 사고 팔았던 이들은 아니었습니다. 아우리투리데스는 일반 여성들의 참석을 엄격하게 금지하는 연회에서 악기를 연주하고 춤을 추며 밤에는 성을 팔았죠. 아우리투리데스가 잠자리를 가졌던 이유는 일정한 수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고대 그리스는 연회가 자주 열리기는 했지만 아우리투리데스들이 연주와 춤만으로 먹고 살기에는 충분하지 못했죠. 그래서 아우리투리데스들은 돈벌이를 위해 남성들을 상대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채널에서 따로 한번 다룬 적도 있는 헤타이라입니다. 헤타이라는 지성과 육체미를 모두 갖춘 이들이었죠. 헤타이라는 아고라에서 열띤 토론을 하던 철학자들이나 수학자들, 정치인들을 주로 상대했는데 상대하는 이들이 대부분 지식적으로 뛰어난 그리스 사회 고위층이다 보니 헤타이라들도 당연히 지적으로 뛰어나야만 했습니다. 지적으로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외모도 뛰어났어야 했으며 무희와 연주도 할 수 있어야 했고 무엇보다 남성을 충족시킬 수 있어야 했죠. 헤타이라는 조건이 까다로웠던 만큼 사회적으로 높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가장 뛰어난 헤타이라로 불렸던 프리네의 일화를 보면 헤타이라가 그리스 사회에서 높은 지위를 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프리네는 일반적으로 포르나이가 버는 돈의 약 17배에 달하는 돈을 하룻밤 만에 벌 수 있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연예인처럼 인기도 많았죠. 대표적인 일화로 프리네가 신성모독으로 소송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프리네를 변호하던 정치인 히페리데스가 법정에서 프리네의 옷을 벗기며 이 아름다움을 보고도 유죄냐고 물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배심원들은 프리네에게 무죄를 선고했죠. 이건 좀 많이 생략한 것이고 자세한 이야기는 채널의 헤타이라 영상에 나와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독특했던 고대 그리스의 성문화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